반갑습니다. 플러스 베이스볼 민 대표입니다. 네, 오늘은 최근에 저희가 가장 많이 찾는 글러브들이 뭔지 아세요?
대표님, 오늘은 어떤 글러브 소개해 주실 건가요? 모르겠습니다.
검정 색깔 글러브, 좋은 글러브들 많이 찾으셨어요.
싼 거 찾는 거 아니에요?
싼 글러브의 검정 색깔 글러브는 사실 잘 안 나가요.
그렇죠. 네. 티가 많이 나니까.
저렴할수록 좀 이제 화려한 글러브가, 색깔 이쁜 글러브가 많이 나갔고, 또 이제 고급 글러브들은 검정 색깔 가죽이 주는 되게 묘한 그런 그 고급스러움이 있거든요.
네.
딱 보면 광택감이나 확실히 다르지 않나요?
저도 검정색 가죽은 확실히 좀 티가 나더라고요.
네. 그쵸. 그래서 저도 그래서 하나를 산다 그러면 검정 색깔을 선택할 확률이 제일 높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어쨌든 이번에는 검정 색깔 글러브들, 좋은 글러브들이 꽤 많이 들어와서 자신 있게 추천해드릴 수 있는 글러브, 블랙 에디션 글러브 특집으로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네네. 오늘은 그러면 블랙 컬러 특집인가요?
네, 블랙 컬러 특집.
아,
블랙이 좋은 점이 뭐냐 그러면 가죽의 어떤 가장 기본적인 가공 방식으로 글러브에 데미지가 없이 좋은 가죽으로 많이 생산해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네. 확실히 남자는 블랙이죠.
그래서 나는 블랙이죠. 블랙이지만 또 이렇게 스티치 같은 거 이런 재미난 포인트들을 보시면 다양한 재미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블랙 특집 한번 소개해 주시죠.
자, 먼저 투수 글러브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제네럴 킵 가죽으로 제작된 5DNA 미즈노 프로 BSS 글러브입니다. 얘는 62,700엔짜리 모델이기 때문에 1AJGH 28201번 품번이에요. 5DNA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쿠션, 그 다음에 엄지 쪽으로 라벨이 돌아가 있다는 점이 강점이고, 꼈을 때 글러브의 느낌이 손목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글러브의 어떤 착수감을 중요시 하시는 분한테는 아주 좋은 선택이고, 일본 현지가가 63,000원대 글러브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 모델이고, 예전에 구형 모델은 55,000엔에 60,500엔이었어요. 그냥 가격이 인상된 글러브잖아요. 그만큼 신형 모델의 글러브다. 신형 모델인 만큼 글러브의 관리 상태나 전체적인 같은 신형 글러브 중에서도 좋은 글러브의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디자인은 제가 되게 익숙하거든요.
네.
컬러별로 제가 엄청나게 소개를 많이 했던 기억이 있는데, 예.
그렇죠. 예, 맞아요. 그만큼 좋은 글러브인데 이번에 구하기 힘든 블랙 컬러 한정 글러브가 입고가 됐습니다.
네.
저희 원래 초기 판매 가격이 68만원이고, 이게 온라인 최저가를 찾아서 선택했던 글러브 가격이 68만원이에요.
네.
그런데 해당 글러브 플러스 베이스볼의 특가는
특가는
60만원. 네, 60만원입니다.
60만원. 네.
그리고 두 번째 미즈노 프로 크래프트 에디션 스페셜 오더 글러브와 동일한 미즈노 프로 손바닥에 자수가 있고 크래프트 에디션 각인이 있는 프렉시 가죽으로, 프렉시 엘리트 가죽으로 제작된 하가 재팬 글러브입니다.
크래프트 에디션은 뭔가요?
그 몇몇 포지션의 포지션별로 한두 모델만 이 그 장인이 이 글러브 형태나 그런 걸 다듬어 가지고 만든 글러브고, 오더 글러브 퀄리티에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지만 조금 더 만듦새가 좋다.
네네.
오더 글러브는 하나만 만드는데 이런 거는 어쨌든 하나의 가죽 원피에서 하나만 생산하는 최고 등급 모델의 한정품이라고 보시면 되죠.
네네.
크래프트 에디션, 이름 자체가 장인의 한정품 이런 개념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이게 지금 25년도에 새로 나온 디자인이잖아요.
그렇죠. 스피드 레버라는 실제로 영상에서 안 나오지만 요 안쪽에 글러브에 턱이 있어요.
네. 턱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공을 잡을 때 왼손으로 쪼아주면서 공을 던지면 더 집중할 수 있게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죠.
예전에 그런 글러브 있었는데 어떤 브랜드 글러브였죠?
요렇게 돼 있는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과학적으로 고릴라가
아, 그거는 고릴라. 네, 고릴라랑 아까 개념은 비슷하지만 조금 디테일적으로는 달라요.
좀 다른가요?
고릴라는 요 엄지 쪽에 딱딱한 게 돼서 받쳐주는 느낌으로 한 거고, 얘는 턱이 있는 글러브고.
네.
그래서 아무튼 뭐 기왕이면 신형 글러브 추천드리죠.
네네.
그 다음에 하가 재팬이다.
그렇죠.
그래서 95만원대의 모델의 글러브고 저희는 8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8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굉장히 좋은 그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글러브라고 생각해요.
80만원.
하가 재팬 글러브다.
원래 얼마짜리 글러브라고요?
원래는 최저가가 95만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오더 글러브보다 조금 더 고급적인 사양이라고 보시면 되고,
95만원. 어쨌든 미즈노에서는 정말 거의 최상급이네요. 그죠?
그렇죠. 가죽 너무 좋잖아요. 그냥 딱 봐도 윤기 흐르고 이런 어떤 디테일들이 있고, 라벨도 신형 라벨이 달려 있고 일반 미즈노 프로 라벨과는 다른 라벨이죠.
네. 네네. 딱 봐도 비싸 보입니다. 네.
딱 봐도 비싸 보이죠. 네, 껴보면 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껴보실 수는 없지만 껴보실 때 느낌을 최대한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글러브 소개해 주시죠.
그리고 다음 오타니 모델의 글러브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 프리미엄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골드 스테이지 아이프로 프리미엄. 와, 프리미엄 라벨 태그부터 품번이 3121B370 골드 스테이지 아이프로 프리미엄이라고 되어 있네요. BL 블랙.
아이프로 자체가 한정품인데 거기서 또 프리미엄이면
그래서 한정품의 제일 고급 골드 스테이지의 제일 좋은 거는 아이프로. 아이프로 중에서도 프리미엄 모델로 나온 글러브.
가장 최상급.
그래서 7만원이 넘어가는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네네. 네. 품번 불러주시다 말았습니다.
3121B370 모델의 글러브요. 그리고 사이즈도 12인치 정도로 되어 있고 그냥 좋은 글러브. 이거 뭐 사실 설명할 이유가 없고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껴보면 되게 좋은 느낌이 있는데 탄력 있는 말랑말랑한 느낌이 아니라 견고한 느낌이 드는 글러브예요. 그래서 꼈을 때 내 손에 이 버텨주는 힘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잘 길들이면 길들이기가 어렵겠지만 잘 길들이면 적토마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튼튼한 글러브입니다. 껴보면 느낌이 날 거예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아식스의 한정품 중에 한정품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모델이고, 그 다음에 지금 아식스가 글러브 생산 중단될 위기에 처해 있다는 얘기가 들 정도로 지금 희소성이 있는 글러브예요. 그리고 양모부터 뭐 굉장히 좋은 글러브죠. 그래서 이게 또 110만원대 글러브인데 저희는 최저 가격으로 85만원에 판매하는 글러브입니다.
85만원.
85만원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 아식스 오더 글러브보다도 품질이 훨씬 더 좋은 글러브라고 보시면 돼요. 네, 투수 글러브 3개 블랙 에디션 소개시켜드렸고, 이제 내야 글러브 3개를 보여드리면 먼저 Z 프로세터스 스페셜 오더 기본 가다가 216 가다의 패턴의 글러브입니다.
네. Z.
해당 글러브는 킵스킨 모델의 글러브 마타가 들어가 있고 요시카와 나오키 모델의 기본 모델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킵스킨으로 제작되었고 항상 저희가 강조하는 요 각도 고급스러운 느끼시나요? 만듦새가 굉장히 좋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네네. 디자인이 딱 봐도 이뻐 보이네요.
네, 엄지 각 너무 좋고,
근데 카멜색도 이 가죽 끈이 좀 너무 배색이 참 좋네요.
그쵸. 그리고 프리미엄 라벨. 그리고 그러니까 무엇보다 일반 글러브들, 아까 아식스 글러브는 아직까지 내 거 글러브가 안 된 느낌의 글러브였잖아요. 얘는 처음 끼는 사람한테도 착 달라붙는 착수감이 있습니다. 그죠? 좀 편한 느낌이 있죠.
네네. 가죽도 촉촉하네요.
네, 촉촉하죠. 그 다음에 내 손에 맞춰서 관절에 맞춰서 글러브가 잘 움직이는 느낌이 있는데, 그게 저희가 취급하는 Z 다이아몬드 샵의 오리지널 글러브는 다르다라는 느낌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글러브입니다.
그리고
검정이지만 얘는 좀 스페셜 블랙 느낌이 나죠.
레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예, 또
가죽의 광택감이나 이런 게. 그래서 해당 글러브는 보통 95만원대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가 판매하는 거는 78만원. 네, 78만원.
78만원.
Z 킵스킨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킵스킨 모델에 다양한 컬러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다양한 칼라 글러브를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 아이프로. 아까 프리미엄이었던 얘는 아이프로의 일반 챔피언 플래그라는 한정품입니다.
아이프로.
그래서 와규 가죽으로 제작됐어요. Japan Heart Leather라는 각인이 있는데 이거는 아식스에서 검증된 아식스만의 와규 가죽으로 만든 글러브라서 일반적인 글러브에 비해서 질김이 있습니다. 가죽의 강도가 있어서 처음에 글러브를 껴보고 좀 딱딱한 느낌이 있지만 길들여서 잘 사용하다 보면 서서히 내 손에 맞춰지는 느낌이 굉장히 좋은 글러브예요. 해당 글러브는 유료 길들이기가 완료된 글러브라서 바로 캐치볼 가능하고 쓸 수 있는 글러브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내야 글러브의 아식스의 인기 모델의 글러브고 Made in Japan 챔피언 플래그 한정품이라는 거. 요 엣지 들어가 있는 이 웹의 어떤 디테일들이나 여러가지 듀얼 웰팅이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고, 글러브 굉장히 손에 편하고 좋네요. 근데 아까 제트 글러브가 좀 말랑말랑한 느낌이라 그러면 얘는 견고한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네.
그러니까 같은 브랜드의 최고 등급이라고 하더라도 브랜드끼리 약간의 성향이 다르다라는 게 느껴지는 글러브입니다. 아까 제트 껴봤으니까 얘도 한번 껴보시고 보면 좀 구분이 될 거예요.
오, 확실히 또 느낌이 다르네요.
그쵸? 좀 견고한 느낌이 있지 않나요?
네.
그쵸? 그런 느낌이 있는 글러브고, 해당 글러브도 80만원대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가 추가로 판매하는 금액은 55만원입니다. 네, 55만원.
55만원.
그리고 마지막 내야 글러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글러브죠. 그냥 가죽이 끼자마자 착수감 예술인 글러브. 아까 제트 글러브도 좋지만 얘는 프렉시 킵 가죽으로 제작된 글러브입니다. 1AJGH 29113 09번 칼라 10 사이즈고 경식용 내야수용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7만원대 글러브예요. 아주 고가 모델의 글러브인 것만큼 글러브 껴보면 너무 좋은, 그러니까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네.
껴보면 그냥 너무 감탄만 나옵니다. 이 엄지 부분 느낌 되게 좋죠.
<laughs> 손에 들어갈 때부터 느낌이 달라요.
그쵸?
예.
예, 좋은 글러브는 확실히 다르다는 느낌이 들죠. 그래서 얘는 미즈노 프로 프렉시 킵은 오더 글러브에서만 제작되는 글러브인데 얘도 한정품으로 이렇게 이제 웰팅 부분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서 새끼손가락이 좀 편하고, 그 펠트 제방끈 부분도 이렇게 한정품으로 제작된 글러브이기 때문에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어쨌든 7만원대의 글러브에 프렌치 킵으로 제작된 글러브인데 해당 글러브는 이제 국내에서 판매하는 데는 없어요. 비슷한 레벨의 글러브는 있지만 동일한 글러브는 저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없더라고요. 근데 이게 어떤 7만원이 넘는 글러브니까 국내 판매 가격은 90만원대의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그런데 해당 글러브를 저희는
얼마입니까?
얘 한점 특가입니다. 뭐 다시 들어올 일도 없고 판매하기도 어려운 특가 글러브.
그럼 비싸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점인데?
그래도 뭐 적절한 가격에 좋은 주인 만나면 좋다는 판단하에 65만원. 그러면 일본 가격보다도 저렴한 금액이에요.
65만원. 일본 현지에서 사는 것보다 진짜 싼 금액인데요?
지금 그렇죠. 예, 얘는 또 뭐 저희도 되게 귀한 글러브인데 그래서 특별히 제가 메모를 해놓고 65만원 특가로 지급한다고 하고 메모를 해놓겠습니다. 얘 강추. 저한테 뭐 검정 글러브 추천해주세요. 그런 문의 굉장히 많았었어요. 근데 일일이 제가 연락을 못 드리고 요거 구입하시면 굉장히 만족스러울 겁니다.
네네.
예, 65만원.
65만원.
그리고 아식스 했죠. 그 다음에 Z 외야 글러브 Z SE 모델. 얘도 킵 가죽으로 제작된 BPROG 770S Special Edition. 굉장히 좋은 글러브답게 다양한 택들이 달려 있고요. 너무 좋고 그냥 외야 글러브는 얘가 끝이라고 봅니다. 얘보다 더 비싼 글러브들은 많지만 실질적으로 좋은 글러브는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좀 아리송합니다. 글러브의 가벼운 무게감, 착수감, 가죽의 광택감, 고급스러움, 또 이 연두 색깔 스티치 완벽하네요. 괜히 지금 얘가 Z에서 표기 사이즈는 8 사이즈인데 제가 느끼기엔 12.75 정도, 포켓도 깊고 중간에 레이스 처리도 되어 있고 사용하시기에 상당히, 사용하면 할수록 상당히 만족스러운 글러브라고 느끼실 겁니다.
사이즈가 지금 어떻게 되죠? 12.75. 네.
얘도 80만원대 글러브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 저희 특가 얘기할까요?
네. 네. 얼마입니까?
55만원! 정상가 대비해서 30만원 이상 저렴한 금액이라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55만원. 네. 가격이 너무 좋네요.
그 다음에 또 외야 글러브 중에 최고봉.
최고봉.
뭡니까? 최고봉.
역시 미즈노죠?
미즈노 프렉시 엘리트 하가 재팬 미즈노 프로 스페셜 오더 글러브, 손바닥에 자수 있는 버전의 글러브고 최근에 가장 인기 있는 웹이 달려 있어요.
이 웹 디자인을 보통 어떻게 표현하나요?
요거는 쌍십자 웹이라고 보통 많이 하죠.
그게 왜 최근에 인기가 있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국내에서 유명한 선수들이 외야 글러브를 사용할 때 예전에는 275 웹을 제일 많이 사용했었는데 아까 이렇게 T-belt 타입, 근데 요즘에는 요렇게 돼 있는 글러브를 뭐 윌슨이라는 브랜드나 되게 미국 브랜드 대부분의 브랜드에서 요 웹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네네. 네.
그러니까 견고하고 실용성 있는 느낌으로.
네네.
아까 글러브 같은 경우에는 좀 밸런스나 글러브 조작성이 좋다 그러면 얘는 좀 더 내구성에 집중된 모델의 글러브인데 뭐 사이즈감도 좋고 지금 잘 빠졌고 얘도 중간에 레이스 처리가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양모 되게 충실히 들어가 있고 굉장히 좋은 글러브네요.
확실히 미즈노가 양모가 좀 다른 글러브보다, 예, 꽉 차 있더라고요.
네, 모든 소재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소재들을 잘 개발하고, 그 다음에 끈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끈도 두께 두께 두께별로 부위에 다른 두께감이 있게끔 사용해서 글러브의 조작감도 좋고 너무 좋은 글러브죠. 그리고 사실 미즈노 프로 스페셜 오더 글러브라고 하면 글러브의 퀄리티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브랜드에서 검증을 한 거기 때문에 네, 최고의 글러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해당 글러브는 보통 100만원에 판매되고 있죠.
네.
저희는 80만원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입니다.
80만원.
입고 된 지 얼마 안 된 글러브예요. 그죠?
네네.
네.
색깔이 블랙 같기도 하고 약간 네이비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아, 또 다시 보니까 또 블랙 같기도 하고.
제 생각에는 블랙인데 요 스티치가 주는 효과가 약간 네이비처럼 보이게끔 합니다.
아, 그 스티치 때문에 약간 블루 블랙 같은 느낌이 살짝 나긴 나네요.
그렇죠.
네.
굉장히 좋아요. 글러브 끼면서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그럼 이제 내가 내 돈 주고 산다 그러면 아까 요거 갖다가 상당히 고민할 것 같은데, 네, Z랑 누가 사주면 미즈노, 제가 사면 Z를 사겠습니다.
Z랑. 네. 그래도 가격 차이를 생각하면 또 Z가 또 되게 합리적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얘 지금 어떤 80만 원에 저희가 할인하는 가격이 80만 원이고, 지금 Z 아까 할인 특가가 55만 원이기 때문에, 예.
네네. 그러면 가격 차이가 제법 또 나니까, 그죠?
그렇죠. 근데 퀄리티 대비해서 제 돈 주고 산다 그러면은 2, 3만 원 차이가 나면 고민해 볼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크니까 전 Z.
근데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내 돈 주고 사면 Z다. 이렇게 얘기 드린 거고.
저도 그럴 것 같긴 하네요.
네, 그래서 이제 Z까지 외까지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남은 이제 포수 남았습니다.
남은 포지션이, 네, 포수.
포수 Z 프로스터스 BPROCM 820번. 굉장히 인기 있는 칼라죠. 그냥 무난하게 하타케야마의 M8 타입으로 보시면 되고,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쉘라무브 하타케야마에 있다 그러면 이제 Z는 이런 식으로 안으로는 좀 이렇게 글러브가 잘 만져지고 밖으로는 젖혀지지 않는 쉘라무브 타입의 Z의 어떤 특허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본 제작한 글러브입니다. 가죽이 굉장히 터프해요. 일반적인 Z 글러브에 대비해서 터프하고 웹도 이렇게 X자로 꺼놨었어요. 이게 다른 오더 글러브에서 이렇게 하면 옵션 비용이 추가되는 건데 얘는 이렇게 X자로 꽈가지고 뭐 그런 느낌도 좀 있다. 그리고 글러브가 Z에서 얘기하는 이 엄지 카브 마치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이 엄지 형태가 살짝 안으로 말려 있죠. 이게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이상적입니다라는 뜻은 뭡니까?
잘 만들어졌다. 뭐 그런 개념이죠. 너무 좋다. 훌륭하다.
사실 뭐 하타케야마를 가장 포수 글러브 기준으로 두긴 하는데 저희들은 보면 판매량을 봐도 사실 Z가 저희 쪽에서는 압도적으로 많이 팔리거든요.
그렇죠. 근데 저는 좀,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게 뭐냐 그러면, Z는 약간 사토 글러브의 어떤 보급형 글러브의 느낌이 나는데, 그 특징이 뭐냐 그러면 가죽과 펠트의 관계에서 얘는 그 뭐라고 할까요?
네네.
유기적이다. 근데 하타케야마는 펠트는 좀 부드럽지만 가죽이 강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딱딱하지만 쓰다 보면은 형태 내 손에대로 맞추는 기간이 좀 오래 걸려.
네.
근데 Z 글러브는 조금, 그러니까 하다케야마에 비해서 만지기가 쉬워. 대신에 쓰는 기간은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하다케야마가 인지도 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을 하지만 포스미트 한정으로 보면 글러브만 놓고 보면은 저는 하다케야마 낄래 Z 낄래 그러면 저는 무조건 Z 낍니다.
네.
패턴에 대한 선택도도 다양하고 만족도가 훨씬 더 높아요. 그런데 이 대상이 프로 선수가 아니라 고등학교 엘리트 선수가 아니라 사회인 야구다. 그러면은 저는 Z 글러브에 20% 정도의 추가 가산점을 줄 정도로 글러브에 그런 게 좀 좋습니다.
음. 네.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고요.
네네.
네. 그래서 훨씬 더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사양이나 뭐 그런 것도 그렇고, 또 하다케야마 글러브가 예전처럼 좋지 않아요. 뭐 내부적인 그 뭐 노코멘트 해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 내부적인 문제 때문에 퀄리티 유지가 균일하지 않고, Z는 굉장히 균일하게 글러브를 잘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네. 실제로 뭐 판매량이 좀 어느 정도 쟤들 봤을 때는 입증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는 어쨌든 매장에서 글러브를 껴보고 구입하시는 분들도 하다케야마 사러 오셨다가 Z로 사실 확률이 훨씬 더 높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이유가 있고, 또 일본 현지에서도 보면은 하다케야마가 인기가 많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판매량을 보면 Z가 훨씬 더 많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하다케야마가 마케팅을 잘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프로 선수들이 하다케야마를 많이 끼잖아요. 그러면 그게 글러브가 좋아서 끼는 게 첫 번째 이유지만 두 번째는 혜택도 많습니다. 하다케야마를 프로 선수들이 글러브를 받아서 낄 때 조건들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끼게 되는 이유도 있는 거죠. 그렇지만 내 돈 주고 산다고 그러면 나는 Z 글러브로 충분히 더 퍼포먼스가 있는 글러브를 끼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75만원대 모델의 글러브인데 저희 가격은 52만원입니다.
네, 52만 원. 가격도 좋네요.
그러면 최저가 대비해가지고 15만원은 쌀 거예요. 근데 다시 한번 말하면 저희가 좋은 금액에 판매한다고 자부하지만 꼭 금액만 싸냐 그렇지 않습니다. 글러브도 훨씬 더 좋습니다. 저희가 직접 다 검수해가지고 좋은 글러브를 갖고 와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일본에서 직수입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글러브가 좋다, 이 점 강조드리고 52만원이면 아주 좋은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52만 원.
그리고 또 미즈노 Z 나왔으니까 미즈노 한번 나와야죠. 미즈노 프로 너무 식상하니까 얘는 크레스트 슈어 엘리트 가죽으로 제작된 1AJCH22300. 얘는 H 셀렉션 인피니티입니다. 이게 일본 가격이 6만엔이에요. C5 타입의 글러브고 굉장히 좋은 글러브죠. 얘는 M8보다는 10% 정도 얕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얕은 글러브도 아니고 깊은 타입의 약간 얕은 느낌이 10% 정도 가미돼 있다. 그래서 엄지폭에 좋아요.
M2보다는 M8에 가까운데, 근데 거의 M8보다는 또 약간 얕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M8 기준으로 보면 M8 90%에 M2 10% 정도가 섞여 있다. 이 정도 느낌으로 포구면이 약간 엄지 쪽으로 와 있는 글러브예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재밌고, M8을 좋아하시는 분들, M2를 좋아하시는 분들 두 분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글러브.
네.
그리고 글로벌 엘리트의 슈어 엘리트 인피니트로 제작됐기 때문에 고등학교 선수들이 제일 많이 쓰는 글러브예요. 일본 고시엔 야구 기준으로. 그게 무슨 의미냐?
내구성이 좋다는 의미 아닌가요?
가볍고 사용하기가 좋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돈 주고 사는 유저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한 글러브. 그래서 실제로 글러브 출시됐을 때 많은 유튜버로부터 올해의 글러브로 선정되기도 했던 글러브고, 국내에서는 이거 껴보고 구입하실 수 있는 매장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희도 지금 해당 모델이 칼라별로 두세 개씩 입고됐다가 마지막 남아있는 검정 색깔 글러브입니다. 라벨도 일반 글로벌 엘리트가 아니라 이렇게 좋고, 그죠?
약간 색깔이 약간 금색으로 연하네요.
네, 그래서 직접 쓸 글러브를 찾는다 그러면 저는 1pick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얘 저희가 지금 특가로 준비한 금액이 50만원이기 때문에 6만원대 글러브를 갖다가 다른 글러브도 아까 저희가 70만원대, 80만원대 판매한다고 그랬는데 얘는 50만원입니다.
네. 50만원.
그러니까 가격적인 메리트도 일본 현지 가격보다도 훨씬 더 좋은 글러브이기 때문에 강추.
네.
무엇보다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저희가 요거를 한 8개, 9개를 판매하고 마지막 하나 남은 글러브고, 저희가 길들이기도 다 해봤고 선수들한테 피드백도 들었고 일본 내 판매량과 추천 순위도 굉장히 높았던 글러브이기 때문에 그냥 50만원, 저희가 어쨌든 이게 정상적으로 판매하는 금액보다 훨씬 더 좋은 특가에 정리를 하는 거잖아요. 50만원에 살 수 있는 글러브 중에서는 이거 굉장히 좋은 글러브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길들이긴 되어 있는 건 아니죠?
아니요, 네, 새거 글러브입니다.
새 글러브고 길들이셔야 되네요.
네, 50만원.
네.
네, 이렇게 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래서 이렇게 글러브는 다 소개해 드렸어요.
그러면 어쨌든 저희가 오늘 블랙 컬러 특집 했잖아요.
네, 네, 네네,
뭐 특가라고는 하는데 어쨌든 저희가 또 오랜만에 좋은 글러브 소개해드렸으니까 그 중에서 조금 좀 대표님께서 몇 점 골라서 괜찮은 금액 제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첫 번째 포스미터 제가 다시 설명해 드렸지만, 얘 저희 원래 제가 한 건 55만원인데 얘 특가로 하려고 50만원에 특가로 준비해 드렸습니다.
50만원, 10% 더 할인되네요.
50만원. 네, 예, 50만원이면은 아주 좋은 특가 글러브다.
50만원.
그 다음에 아식스 골드 스테이지 아까 얘 55만원 설명해 드렸어요. 길들이기 돼 있는 아식스 글러브 추가로 특가로 48만원.
얼마입니까?
이게 유료 길들이기가 되어 있는 신품 글러브다라고 보시면 되고 48만원입니다.
48만원.
그리고 얘 아까 80만원이라고 그랬었죠? 미즈노 프로 오더 크래프트 에디션
네. 얼마요?
70!
70. 좋습니다.
미즈노 프로 5DN 얘 아까 55만원이었었죠? 저희 지금 현재 사이트는 60만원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얼마면 되겠습니까?
60이요?
예,
52!
50!
50. 오.
이렇게 그러면 지금 4개 됐죠?
뭐 다 할인하는 거예요?
ZSE 얘도 아까 60만원 했었죠?
네.
얘는 저희가 지금 65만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50!
65만 원인데 50이요?
네.
너무 많이 할인하는 거 아니에요?
자, 몰라요. 저 55만 원 해놓고 50 했네요.
메모 지금 똑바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네. 됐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1픽이라 그랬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1픽이면, 얘는 어쩔 수 없네요. 65! 네.
65. 원래 얼마였죠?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최대 특가입니다. 얘는 지금 7만원대 글러브예요. 7만원짜리 글러브를 65만원에 드리는 거니까 7, 9, 64. 지금 환율이 뭐 9천만 960원 넘어가니까 그걸 감안하면 일본 현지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좋은 플렉시 킵 가죽으로 제작된 글러브. 내야 글러브 중에서 내야용 오더 글러브를 사시려고 했던 분들, 플렉시 킵으로 제작된 오더 글러브를 사시려고 했던 분들 95만원에 사지 마시고 이거 65만원에 사서 써보시면 글러브 가죽이나 제가 봤던 여러가지 플렉시 킵의 가죽 중에서도 최고의 가죽의 느낌이 난다라고 보시고 65만원에 특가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 지금 메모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메모 잘했어요. 네. 요렇게 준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마무리 하시죠.
마무리 인사 어떻게 할까요?
알아서 하시죠.
자, 항상 감사드리고 더운데 건강 주의하세요. 안녕.
안녕.